안녕하십니까. 이번에 그 이기적인 남자를 연출하게 된 감독 김재식이라고 합니다. 제 소개를 간단하게 드리자면 <laughs> 이제 신인이고요. 첫 장편인데 좀 재밌게 잘 만들어지고 있는 중이니까 많은 기대 바랍니다. 그리고 저보다도 <laughs> 우리 저희 브릿지프로덕션 명패 한번 보시고, 공간 자체가 그렇게 세련되거나 영화사 같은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젊은 영화인들이 한 3명을 주축으로 해서 좀 다양하고 또 대중들이 좀 더 재밌게 볼 수 있는 영화를 좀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는 중입니다. 오셨으니까 저희 사무실을 조금 구경 한번 시켜드릴게요. 사실 좀 지저분합니다. <laughs> 지저분한데 우선 저희 대표님 한번, 예, follow me. 예. 너무 더러워가지고 어쨌든 제 방만 주로 이렇게 <laughs> 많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쪽에 부엌이고 화장실이고 이제 그렇습니다. 그래서 거의 여기서 생활을 하면서 영화 시나리오도 쓰고 아이템 회의도 하고 또 다양한 사람들과 만남도 가지고 그렇게 하고 있는 중입니다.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자면 한 2년 정도의 시나리오 준비 기간을 거쳐서 작년 2016년도 부산 영상위원회에서 주최한 그 부산 지역 장편 영화 제작 지원작으로 선정이 되었었습니다. 그래서 부산시의 지원금을 받아서 작년까지 촬영을 이제 해서 마무리가 된 작품이고요. 저희 배우로 출연하신 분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그 족구왕이라는 영화 잘 아실 건데 거기에 기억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. 아마 공무원 시험 준비해 요 대사로 <laughs> 나름 이제 유명세를 떨쳤던 박호산이라는 배우가 계시거든요. 이제 그분이 제 영화의 주인공, 재윤 역할을 이제 맡으셔가지고 바람이 났는데 알고 봤더니 레즈비언인, 자신의 아내와 겪는 부부 이야기를 조금 더 솔직 담백한 스토리로 만들어낸 영화가 이기적인 남자, 지금 소개해드리는 영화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근데 저는 첫 작품 치고는 뭐 제 스스로는 만족은 합니다. 그래서 자신감은 가지는데, 근데 첫 작품을 가지고 영화제 출품을 해서 상영하는 것이 사실 하늘의 별 따기만큼 어려운 부분이더라고요. 그리고 이야기가 나름 독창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만들었는데 또 최근에 동성애나 여러 가지 사회적 이슈들이 되면서 저와 아주 비슷한 영화들이 사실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많이 있어서 이제 그런 영화들과의 차별성을 제가 이제 어떤 부분에서 더 중점적으로 둬서 이제 영화를 마무리 짓는가에 따라서 영화제 출품을 하고 상영이 결정될지 안 될지가 이제 달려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좀 재밌게 볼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이 들어서 막 꼭 영화제 출품이 되면 뭔가 되게 진지해야 되고 의미를 해석이 막 돼야 되고 막 이런 <laughs> 느낌의 작품들을 많이 생각을 하시잖아요. 그래서 저 거는 다소 그런 부분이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 보는 분들이 되게 흥미감을 가져서 재밌게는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영화 좋습니다. 제 영화 많이 밀어주세요. 많은 선물이 준비되어 있어요. 안녕.